반갑습니다. 지금이땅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사곡면 토현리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자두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땅은 토현리 마을에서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의성읍까지는 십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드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자락 아래 토현리 마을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으며 마을 인근에 토현지 못도 한눈에 들어옵니다. 지금 이 땅은 산자락 아래 접하고 있으며 땅의 모양도 직사각형이므로 땅의 허실이 없어 보입니다. 영상에서 보니 땅의 윤곽이 선명하게 나타나며 옆 토지의 경계 부분도 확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산자락 아래 접하고 있는 이 땅 일부분은 땅이 살짝 솟아 있어 보입니다. 지금 이 땅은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산자락 아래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또한 건축이 이십 퍼센트 되며 평수는 오백오십팔 평입니다. 옆 자두밭 경계 부분은 그물망 펜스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지주분께서 자두밭을 잘 관리하셔서 나무들도 튼실하게 자라고 있으며 해마다 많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드론 영상에서 보았듯이 산자락 아래 땅이 살짝 솟아 있어서 농가주택이나 농막 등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위치에 있는 땅입니다.
이 땅 옆에는 사과과수원이 자리 잡고 있어 땅의 경계도 확실히 알 수 있으며 지금 이 땅은 생산관리지역이므로 귀농, 귀촌 하기 매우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. 오늘은 의성군 사곡면 토현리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자두밭을 보았습니다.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천팔백사십삼 제곱미터입니다. 평수는 오백오십팔 평이며 생산관리지역이므로 건축이 이십 퍼센트 됩니다. 매매 가격은 칠천만 원입니다. 지금 이 땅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멋진 땅입니다. 많은 분이 임장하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